자, 집합 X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사, 오로 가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할 건데, 가조건을 보니까 일단 가조건부터 풀게요. 에프 일이 몇인가에 대해서 케이스 나눠주는 게 좋겠지. 만약에 에프 일이 일이면 어떻게 될까? 에프 일이 일이면 가조건에 의하면 F 또 일이 사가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하지. 맞잖아? 에프 일이 일이면 거기다 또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이 또 사다. 말이 안 되죠? 일이 어떻게 일로도 가고 사로도 가. 그럼 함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탈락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 이가, 아, 에프 일이 이제 이로 가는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가조건에 의하면 에프 이가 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일하고 이는 확정된 거예요. 그 남은 게 삼, 사, 오만 확정시키면 되는데, 삼하고 오는 다조건에 의해서 삼하고 오에 대해서는 에프 일이 에프 삼 이렇게 순서대로 가야 되는 거잖아. 이거 중복조합으로 푸는 거 맞지? 어, 등호 있으니까. 근데 여기가 이잖아. 맞지? 그러면 삼하고 오가 그 갈 수 있는 장소는 이를 포함해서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지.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 그래서 이걸 굳이 이걸 이게 딱 그림 그리면서 풀어보면은 지금 상황이 일이 이로 가고 이는 사로 간 상황이야. 근데 삼하고 오는 이 친구 일단 일하고 삼하고 오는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 일이 이를 찍었으니까 삼하고 오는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 두 개 찍어야 되는 거지? 그럼 그 경우의 수는 어떻게 계산해? 네 개 중에서 몇 개 뽑아? 어, 두 개 뽑아서 중복 허락해서, 맞지? 음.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는 거고, 곱하기. 그러면 이건 그대로 가면 되는 거고. 근데 이는 끝났지. 이제 남은 게 사인데 사는 아무데나 해도 되죠? 이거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 없지? 오케이. 아무데나 가도 되는 거니까 이건 오. 이게 바로 에프 일이 이인 상황이지. 오케이. 이게 에프 일이 이인 상황입니다. 음. 요게 오 씨 이니까 십, 오십까지가 되겠네요. 음. 자, 이제 에프 일이 삼인 경우를 볼게. 에프 일이 삼이라면은 가조건에 의하면 에프 삼은 사가 돼야 되는지. 맞지? 가조건에 대입하면. 그러면 에프 일이 삼으로 갔고 삼이 사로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조건을 풀게요. 일, 삼, 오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일, 삼 벌써 순서가 배정되어 있으니까 오만 요 둘 중에 하나만 가면 되는 거지. 그래서 둘 중에 하나니까 두 가지죠. 이건 에프 일이 이제 삼인 경우를 볼게. 맞지? 그러면 얘가 갔다 오차 얘 끝났어. 그러면 이하고 삼만 보내면 되는데 이, 사는 아무런 제약 조건이 없으니까 다섯 가지 다섯 가지씩이지. 그래서 오의 제곱된 거야. 그래서 오십까지 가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에프 일이 사인 경우를 볼게요. 에프 일이 사면은 가조건에 의하면 에프 사가 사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에프 일은 사로 갔고 에프 사가 다시 사로 갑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나 조건을 풀어야 되는데 삼하고 오가 사하고 오로 가야 되는 거지? 그럼 두 개 중에 중복 허락해서 두 개 뽑으면 되는 거죠? 이 에이치 이지. 맞지? 음, 이렇게 가면 되고, 남은 거는 누구야? 이지, 이. 이는 다섯 가지 곱하기 오 해주면 돼. 요건 삼 씨니까 삼 곱하기 오가 돼서 십오 가지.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마지막 에프 일이 오인 경우를 볼게요. 에프 일이 오면은 가조건에 의하면 에프 오는 사가 돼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에프 일이 오면은 에프 오는 사가 돼야 되는데 이거 나, 다, 나 조건에 모순 생기지? 어, 이거 순서대로 가야 된다며. 어, 지금 엇갈렸잖아. 그래서 땡. 경우는 없어. 그럼 끝났지. 요거 다 다음은 정답 되는 거. 그래서 정답은 백십오 가지가 정답입니다. 케이스를 잘 나눠서 풀어주면 돼요. 함수 구하세요 문제 나오면. 음.